영농활동 중에서 토양 미생물 밀도와 활력이 가장 긍정적인 효과를 가져다 줄 수 있는 것은, 이거는 농약 살포도 아니고 비료를 주지 않는다고 더 유리한 긍정적인 효과가 아니고, 유기물 시용을 하는 거, 석회를 시용을 하는 거, 이와 같이 아니면 객토를 시용하는 거, 이런 것들이 영농활동 중에서 토양 미생물 밀도를 높일 수 있는 긍정적인 방법입니다. 따라서 여기는 정답은 유기물 시용이 되겠습니다. 운적토는 풍화물이 중력이라든가 풍력, 수력, 빙하력에 의해서 다른 곳으로 운반되는 것을 운적토라고 합니다. 다음 토양 중에서 운적토양이 아닌 것은 뭐냐? 붕적토, 경사진 곳에서 나타나는 현상. 운반이 되겠죠. 경사지에서 군웅지가 무너진다든가. 선상태토, 이거는 강우, 비가 와가지고 하천으로 밀려가서 쌓인 토양을 선상태토라고 합니다. 수적토, 하천이라든가 바닷물에 의해서 운반되는 토양을 수적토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탄토는 뭐냐? 이탄토는 유기물이 풍화가 되질 않고 습지라든가 이런 늪에서 유기물이 쌓여 있어가지고 그런 토양을 이탄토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주로 저위 생산지의 이탄토 이런 것이 많이 발견이 되고 있습니다. 정답은 이탄토가 운적토하고는 관계가 없습니다. 용적 비중이 1.3인 토양의 10아르당 작토 깊이가 10cm라고 할 때 여기에 토양의 무게는 얼마냐? 자, 1.3. 10아르는 1000제곱미터라고 그랬어요. 1000제곱미터에 1.3을 곱해서 보면은 약 1300톤, 1cm 토양의 무게는 약 13만 킬로그램입니다. 13만 킬로그램. 여기다 동그라미를 하나 더 보태면은 130만 킬로. 그래서 1300톤에 이것이 10cm이기 때문에 10배 하면은 정답입니다. 토양의 입단 구조 형성 및 유지에 유리하게 작용하는 것은 입단 조직.
옥수수를 재배한다. 논에 물을 대서 서래질한다. 퇴비를 시행하여서 유기질을 높인다. 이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퇴비 시용, 유기질 시용, 다음에 칼슘 이온을 준다. 마그네슘 이온을 공급해준다. 이런 것도 한 가지 부수적인 잎단 촉진 효과가 있습니다. 하지만 퇴비, 유기물을 반드시 조성을 해야 잎단이 조성됩니다. 식물과 공생관계를 가지는 것, 공생, 서로 상호 공생하는 것, 너도 좋고 나도 좋고. 사상균, 효모, 선충, 근근균 중에서 근근균은 고목나무에 풍란이 생존을 한다. 서로 나무도 좋고 그 다음에 이 양분이 공급되기 때문에 또 거기에 착생하는 풍란도 살아갈 수가 있고 공생하는 근근균이 서로 공생관계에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토양 공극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공극, 비어있는 공간. 공극은 공기의 유통과 토양 수분의 저장 및 이동 통로가 되죠. 잎단 내에 존재하는 토성 공극은 양분의 저장에 이용된다. 토양 공극은 토양이나 유기물의 공간으로서 소공극과 대공극으로 이렇게 나눌 수가 있습니다. 유기물 이용으로 증대시키지만은 공극에 양분이 저장되지 않고 토양의 양분 저장은 토양의 음이온, 마이너스 이온이 되기 때문에 양이온인 양이온을 흡착을 해가지고 유지가 되는 것이지 공극 속에 비어있는 공간에 양분이 저장되는 것은 아닙니다. 이온의 작용, 음이온이 양이온을 끌어들여가지고 흡착이 되는 것이지 토양 공극 때문에 비어있는 것은 아니다. 토양의 무기성분 중에서 가장 많이 함유되는 것은 규산입니다. 규산. 규산이 보통 우리나라 토양에 55 내지 65% 정도가 들어있습니다. 그 다음에 철과 알루미늄 이런 것들도 많이 들어있습니다. 규산의 함량에 따라서 토양 산도, 산성 토양이 체크가 된다. 규산이 많이 들어있을수록 산성화가 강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물에 의한 토양의 침식 과정이 아닌 것은 우격 침식. 우격은 빗방울이 떨어지게 되면 빗방울의 탄력에 의해서 토양이 유실된다든가 침식이 되는 것을 우격 침식이라고 합니다. 면상 침식. 이것도 일종의 토양 표면에 빗방울이라든가 강우에 씻겨 내려가지고 피해를 보는 겁니다. 이것도 하나의 침식입니다. 선상, 하천수, 물에 의해서 씻겨 내려가는 것. 이것도 하나의 물에 의해서 토양이 침식한다. 협곡 침식. 이거는 물이 흐르는 물에 의해서 토양이 침식됩니다.
여기 보면은 전부 다 물에 의한 토양 침식 과정이 아닌 것은 정답이 없습니다. 여기는 전부 다 물에 의해서 우격 침식, 면상 침식, 선상 침식, 협곡 침식 전부 다 물하고 관계가 되는 것이지 여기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하나도 없다. 그래서 이와 같은 문제는 mistake, 문제 출제가 잘못된 것 같습니다. 토성 분석 시에 토양의 입경 크기에 따라서 토양을 분석한다고 그랬어요. 입경 크기에 따라서. 사용되는 토양의 입자 크기는 얼마 이하인가? 0.002mm 그 이하를 점토라고 하죠. 2mm 이상 되는 것을 자갈이라고 합니다. 자갈. 근데 자갈은 토성하고는 관계없어요. 그래서 0.002mm, 0.002mm에서 2mm까지 이 부분에 토양 성분이 얼마나 들어있느냐에 따라서 미세다, 또 양토다, 모래다 이렇게 결정이 되는 거기 때문에 이 기준은 얼마 이하를 말하는가? 2mm 이하죠. 2mm. 정답은 2번입니다. 지렁이가 가장 많이 생육할 수 있는 토양 환경 조건은 통기성이 양호하고 유기물 함량이 많은데, 그래야 영양소가 많기 때문에 지렁이가 그 먹이를 찾아서 여기에 생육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정답은 3번. 토양 입자의 입단을 촉진하는 것으로서 촉진시키는 것은 뭐냐? 토양 입자를 촉진시키는 것 중에 가장 좋은 것이 칼슘이라고 해요. 칼슘. 칼슘, 석회, Ca, 석회, 이가 석회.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좋은 것이 마그네슘, 세 번째로 좋은 것이 칼슘. 이런 식으로 해서 양이온을 갖다 집어넣게 되면은 토양의 입단이 촉진이 되는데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석회다. 이게 반대되는 개념은 입단을 파괴하는 것은 나트륨이다. 기본적으로 이 선에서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부에서 친환경 농업의 원년을 선포한 연도, 작년도에 출제가 됐는데 다시 한번 나왔습니다. 1991년도라고 그랬죠. 농림식품부에 유기농업 기획단이 설치가 됐었죠. 그 이전에는 식량의 자급이 문제가 됐기 때문에 정부에서 인정을 안 했습니다. 유기농업에서 화학비료를 대신해서 유기물을 사용하는데 유기물의 사용 효과가 아닌 것은 토양 완충 능력을 증대를 시키고 미생물의 번식을 촉진을 시키고 보수라든가 보비력을 증대를 시키지만은 염류를 집적한다. 염류는 화학비료에서 나오는 하나의 반응입니다. 그래서 정답이 4번에 해당이 됩니다.
품종의 특성 유지 방법이 아닌 것은 영양번식을 시켜가지고 하나의 개체를 고구마의 원줄기에서 영양번식, 과수에서 우량한 모종에서 일부분을 삽목을 해가지고 그럼 모체 그대로 유전 우선 형질을 이어받을 수가 있는 것이죠. 격리재배를 한다. 우리나라의 진돗개가 유명합니다. 진도라는 섬 지역에 지금은 다리를 와서 육지와나 마찬가지지만 격리재배를 하기 때문에, 격리사육을 하기 때문에 진돗개가 육지에 있는 잡종들하고 혼종이 되지 않기 때문에 이와 같이 우선 유전 형질을 유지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이 작물도 마찬가지입니다. 격리재배를 한다. 원원종 재배를 한다. 원원종. 원원종이 뭐냐? 농촌진흥청에서 새로운 종자 품종을 하나 개발을 합니다. 이건 기본 식물포라고 합니다. 개발을 하게 되면은 개발된 종자를 각 도의 농업기술원이 있어요. 도의 원원종 종자를 내려보냅니다. 그러면 원원종을 갖다가 다시 증식을 해서 농산물 종자 보급소가 있어요. 도 단위에. 거기에 원종으로 내려보는 거예요. 원종을 갖다가 최종포에서 다시 받아가지고 종자를 증식해서 농가한테 배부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종자, 우량종자의 증식체계 품종 종자 유지 방법이 아닌 것은 원원종 재배를 하면은 종자 유지가 되겠죠. 집단 재배를 한다. 그럼 잡종들이 끼어들어 가지고 이거는 이형 잡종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정답은 4번. 우량 종자 증식체계로 옳은 것은 조금 전에 설명을 드렸죠. 기본식물포 농촌진흥청에서, 그 다음에 도농업기술원에서 그 종자를 받아서 원원종 재배를 하고, 도의 종자 공급소에서 원종을 생산해 가지고 최종포에서 보급종을 만드는 것입니다. 정답은 가번이죠. 유기축산물 인증 기준에 따른 유기사료 급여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천재지변의 경우 유기사료가 아닌 사료를 일정 기간 동안에 일정 비율로 급여하는 것을 허용이 된다. 천재지변, 어쩔 수가 없잖아요. 가축이 굶어 죽을 수가 있기 때문에 사료를 급여할 때 유전자 변형 농산물을 함유되어 있지 않아야 되겠죠. 맞습니다. 유기배합사료 제조용 단미사료, 단미사료는 배합사료 중에 따로따로 옥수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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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옥수수 하나가 단미사료입니다. 이 단미사료 용 곡물류는 유기농산물 인증을 받은 것에 한한다. 당연하죠. 유기축산을 하려면은. 이 전부 다 맞지만은 반추가축에 사일리지만 급여한다. 사일리지 조사료만 급여를 하게 되면은 에너지가 부족해서 굶어 죽고 성장, 그 다음에 생장을 못합니다. 따라서 조사료를 반추가축용에도 70 내지 80%는 주사료를 주고 농후사료를 20 내지 30%는 반드시 급여를 해줘야 됩니다. 노포크식 윤작법에 해당되는 것은 노포크, 윤작, 삼포식 농법, 또 노포크식 농법이 있습니다. 노포크식 농법은 화분과 식물에다가 화분과 식물, 그 다음에 순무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휴경 기간 동안에 클로바, 이걸 재배하는 것을 노포크식 농법이라고 합니다. 토양을 네 부분으로 돌아가지고 밀을 재배하고 순무를 재배하고 보리를 재배하고 클로바를 재배하고 이와 같이 계속해서 로테이션으로 관리를 하는 것을 노포크식, 주로 유럽에서 이와 같은 형태를 많이 활용해서 토지를 갖다가 비옥도를 높이는 방법을 선택을 하고 있습니다. 과수원에 부는 적당한 바람, 연풍이죠. 작물 생육과 관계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연풍이 불게 되면은 양분 흡수를 촉진한다. 동해 발생을 촉진한다. 서리가 내려올라다가 연풍, 시간당 4 내지 6km 부는 바람을 연풍, 부드러운 바람이죠. 그러면 서리가 내려올라다가 이게 전부 다 밖으로 이렇게 바람에 의해서 날아가기 때문에 동해 피해를 줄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촉진을 시킨다. 이게 정답이 되겠죠. 틀린 것을 고르기 때문에. 퇴비의 부숙도 검사 방법이 아닌 것. 퇴비가 얼마나 잘 숙성이 됐느냐. 관능 검사, 물리적인 검사, 종자 발화 검사, 전부 다 물리적인 퇴비의 부숙도 검사와 관계가 있지만은 탄질비, 탄소와 질소 비율이 얼마나 들었냐. 이건 화학적인 방법, 물리적인 검사 방법이 아니고, 탄질비, 이거는 화학적인 비율 판정법이지 부숙도를 검사하는 방법이라고는 볼 수가 없습니다. 유기재배 시에 작물의 병해충 제어 방법, 방제 방법이죠. 가장 적합하지 않는 것. 화학적 토양 소독을 한다. 화학은 쓸 수가 없습니다. 화학, 합성 물질도 쓸 수가 없습니다. 정답은 바로 가번입니다. 하지만 토양 소독, 토양을 태운다든가 경쟁적 재배 방법, 생물적인 천적을 이용한다든가 이런 방법들은 유기재배에서 허용이 된 관리 방법입니다. 과수의 전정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전정, 단초전정, 짧게 자르는 가지를 전정을 단초전정이라고 해요. 주로 포도나무에서 이루어지는데 모지에서 전정할 때 남기는 마지수는 4 내지 6이 아니라 3개 이내입니다. 3개. 짧게. 이건 정답이 아니고, 두 번째, 갱신전정. 서로 바꿔치기 하는 거죠. 갱신전정은 정부 우세성으로 해서 결과 모지가 원줄기로부터 멀어져 착과되는 과실의 품질이 불량할 때 이용하는 전정 방법이 아니고, 과실이 맺는 정부 우세성으로 해서 과실을 맺게 하는 결과모지에서 이용하는 불량한 것을 갖다 바꿔치기 하는 것. 그래서 이건 화분화, 과실의 화분화를 촉진을 시키기 때문에 이거는 맞는 정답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정부 우세성이 뭐냐? 나무 가지를 갖다가 나무 줄기가 있어. 이걸 이렇게 휘어. 휘면은 가장 정상 부분, 정부. 이쪽에 세력이 가장 강합니다. 여기를 상처를 낸다. 여기서 싹이 나와. 이쪽보다도 먼저 나와. 이걸 정부 우세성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이와 같은 것은 노목이 됐다든가 원줄기가 품질이 불량할 때 새로운 종자 품종으로다가 새로운 가지 결과 모지를 바꿔줄 때 갱신전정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정답은 2번. 답전윤환 체제로 논을 밭으로 이용할 때 유기물이 분화돼서 무기태 질소가 증가하는 것은 논을 밭으로, 물을 다 빼고 밭으로 이용할 때 유기물이 분해가 돼가지고 갑자기 질소가 확 늘어납니다. 분해가 되지. 왜 그러냐면은 환원 상태에서 산소가 부족해서 분해가 안 됐던 유기물이 산소가 공급이 되니까 물이 없는 상태에서 유기물이 분해가 돼서 질소질이 증가가 되는 현상. 이걸 건토 효과, 건토, 마를 건자, 토양을 말리니까 건토 효과, 건토 효과라고 얘기를 합니다. 마르기 때문에 거기서 질소 함량이 증가가 됐다. 그래서 건토 효과. 정답은 3번이죠. 다음 중 CN율이 가장 높은 것은 CN율. 탄소와 질소 비율이라고 했어요. CN율. 이건 탄소예요, 탄소. 이건 질소요. 일반적으로 볏짚이라든가 왕겨라든가 아니면은 이 목질부, 나무 톱밥 같은 경우는 질소 성분이 거의 없습니다. 그게 상대적으로 탄소가 많기 때문에 이 탄질비 비율은 높아져요. 만약에 어떤 물질 중에, 퇴비 중에 질소가 많이 들어있다.
질소가 많다. 질소가 10%가 들어있다. 그러면 예를 들어 80이라 할지라도 이거는 8이 돼. 근데 똑같은 80에 질소가 1이 들어있다. 이거는 10이고 이거는 1이면 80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질소가 적을수록 탄질비가 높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드린 대로 톱밥이라든가 이런 것은 왕겨라든가 이런 것은 탄질비가 대단히 높습니다. 질소가 부족합니다. 예를 들어 톱밥의 경우는 탄질비가 225대 1이에요. 근데 사상균 같은 경우 이런 것은 10대 1, 방사선균은 6대 1, 이와 같이 차이가 있습니다. 유기식품 등의 인증 기준 등에서 유기농산물 재배 시에 기록 보존해야 된 경영 관련 자료로 틀린 것은 어떤 거냐. 유기식품 인증을 받기 위해서는 내가 이 사전에 유기식품 인증받기 전에 최소한 2년, 3년 동안을 꼼꼼히 기록을 해야 됩니다. 이 토양에는 비료를 얼마 줬다, 농약을 얼마를 줬다, 어떤 작물을 재배해서 얼마를 수확했다. 이와 같은 경영일지를 써가지고 그것을 농산물 품질관리원에서 요구를 하면은 그걸 제시를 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거기에 틀린 항목을 찾아내면 되겠습니다. 농산물 재배 포장에서 투입된 토양 개량제 자재, 작물 생육용 자재, 병해충 자재에 대한 기록한 내용, 이건 맞죠? 유기합성 농약이라든가 화학 비료 구매, 사용, 보관에 대한 사항, 이것도 맞습니다. 농산물의 생산 및 출하처별 판매량을 기록한 것도 맞습니다. 하지만은 유전자 변형 종자의 구입, 보관, 기록한, 사용을 기록한 자료. 유전자 변형 자체는 쓸 수가 없기 때문에 GMO 농산물은 근본적으로 불가한 대상이 되기 때문에 이거를 여기에 제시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애시당초 대상이 되지 않기 때문에. 윤작의 효과로 거리가 먼 것은 돌려짓기라는 것을 윤작이라고 그러죠. 자, 자연재해라든가 시장 변동의 위험을 분산시킬 수가 있죠. 윤작, 돌려짓기를 하게 되면은. 지력을 유지하고 증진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토지 이용도, 작부체제에 의해서 토지 이용률을 높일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풍수해를 예방하는 것은 아니죠. 간접적인 영향은 될 수가 있겠지만은 직접적인 영향이라고 보기는 거리가 멉니다. 품종 육성의 효과가 기대되기 어려운 것은 품종 육성, 품질이 좋아지죠. 새 품종을 만들게 되면은 재배 지역을 확대를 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남부 지역만 재배를 했다. 그런 품종을 신품종을 만들어 가지고 중부까지도 재배 영역을 넓힌다. 이것도 품종 육성의 하나의 효과라고 볼 수가 있고, 수량, 다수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품종을 만들었다고 해서 지력, 땅심이 좋아지는 것은 아니죠. 정답은 2번입니다. 유기재배 과수의 토양 표면 관리법을 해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유기재배 시 초생재배, 풀을 키웁니다. 그럼 풀을 재배하게 되면은 풀뿌리가 토양을 그대로 지지하기 때문에 비가 오더라도 토양 유실이 적습니다. 비닐으로 멀칭하는 것도 토양 유실을 막을 수가 있죠. 그 다음에 부처법. 낫으로 풀을 베가지고 그걸 토양에다가 깔아놓습니다. 부처법. 토양 유실을 막을 수 있죠. 그렇지만 청정법. 풀을 깨끗이 매버린다. 풀을 깎아버린다. 그럼 비가 오면은 토양이 씻겨 내려갈 확률이 훨씬 높습니다. 그래서 유기재배에서 과수원의 토양 유실 방지를 위한 표토관리법으로 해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청정재배입니다. 유기축산물 생산을 위한 사육장 조건으로 해서 틀린 것은 축사, 농기계 및 기구에 대한 청결을 유지를 해야 되겠죠. 충분한 환기라든가 채광이 되는 케이지 사육. 케이지 사육은 운동 부족으로 해서 가축의 복리 증진을 역행하는 그 사양관리법입니다. 자연상태에 방사를 해야 가축이 스트레스를 적게 받고 가축의 정상적인 생육을 할 수가 있지. 케이지 안에 딱 갇혀있다. 스트레스를 얼마나 받겠습니까? 그래서 조건으로 틀린 것은 2번. 예방관리에도 불구하고 가축의 질병 발생을 됐습니다. 수의사의 처방에 따라서 동물약품을 쓸 수가 있습니다. 이 경우에 최소한의 휴약기간, 작년에도 이 문제가 출제가 됐습니다. 유기축산물로 인정할 수 있는 휴약기간은 얼마인가? 최소한도 약품에 써있는 휴약기간의 2배 이상의 기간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한 달간 쓰면 안 된다라고 정해졌을 때 2달 이상 약을 쓰지 않고 그대로 사육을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출하를 시키면은 유기축산물로 인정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연연히 계속해서 출제가 되기 때문에 꼭 기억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 포장에서 연작을 하지 않고 몇 가지 작물을 일정한 순서대로 규칙적으로 반복 재배하는 것. 이 문제도 작년도에 출제가 됐습니다. 콩과 옥수수, 콩과 옥수수, 콩과 옥수수 교대로 재배하는 것. 이건 교호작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